음악방송 활동할 때 만났거든요. 어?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맡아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뉴키드 진권입니다. 오늘은 제 가방 안에 들어있는 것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가방은 이렇게 쨍한 파랑색의 가방입니다. 자, 일단은 면허증입니다. 짠! 제가 이번에 나의 별에게 웹드라마를 찍었거든요. 매니저 역할인데 매니저 역할에 제가 조금 더 들어가고자 면허를 땄습니다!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은 제가 열심히 운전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드림 카, 아, 드림 카. 음, 국산차를 사고 싶습니다. Made in Korea를 정말 사랑하거든요. <laughs> 제가 항상 갖고 다니는 게 있거든요. 지갑에 엑소 수호 선배님 카드를 들고 다닙니다. 뭐 연습생 때부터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그렇게 되고 싶다고 꿈을 꾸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악방송 활동할 때 만났거든요. 어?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연습생 때 콘서트에 갔었거든요. 같이 셀카도 찍고 이랬었습니다. 그런 엑소 링이 있는데 제가 그것도 잘 모시고 있습니다, 집에. 자, 지갑, 향수, 짠! 전 이 두 향수를 정말 잘 써요. 바이레도 벨벳 헤이즈입니다. 맥 파쿠아틱이라는 향수입니다. 시향해드리겠습니다. 자, 맡아보세요. <laughs> 되게 시원한 여름 향기도 납니다. 그래서 되게 좋아해요. 이 파우치는 건강을 챙겨줄 수 있는 파우치입니다. 이거 없으면 저 진짜 못 살아요. 이 안에 노니, 간에 좋은 밀크시슬 알레르기 약입니다. 비타민 디, 이거는 인진쑥 환이에요. 기억력에 좋은 은행 추출물? <laughs> 해가지고 이것도 약이고, 이거 오메가쓰리 멀티비타민입니다. 유산균! 여러분들 유산균 챙겨 드세요. 유산균이 피부에도 좋고 장에도 좋고 혈색이 좋아집니다. 루테인도 있네요. 이거는 뼈에 좋은 칼슘 마그네슘. 이 정도만 할까요? 더 있긴 한데. <laughs> 군것질, 군것질 드립니다. 저희가 요즘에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초콜릿, 젤리, 과자, 단 것들을 정말 너무 좋아해요. 지금은 당을 못 먹으니까 당 영 퍼센트 초콜릿을 먹어요. 붓기 빠지는 잔. 뭐 오늘도 한 잔 먹고 왔거든요, 아침에. 요즘에 손소독제 필수잖아요. 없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요리하는 거, 향수 만들기, 이렇게 손소독제 요즘 만드는 거에 빠졌어요. 향기 어떤가요?
어? 좋은데 레몬 향이네.
어, 맞아요! 정답! 레몬향이에요. 어? 멤버들한테도 선물하고 회사 식구분들에게도 선물을 했습니다. 다음은 아령입니다. 진짜입니다. 이거 거짓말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운동할 시간이 부족해요, 많이 저희에게. 그래서 쉬는 시간마다 이걸로 이렇게 하고 어깨 운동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자입니다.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저희 팬 여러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제가 이 모자를 쓰고 세차를 많이 하거든요.
최근에 또 저희 컴백곡을 열심히 들으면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컴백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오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많이 많이 뉴키드 사랑해주시고 텐아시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웠어요. 지금까지 뉴키드 진권이었습니다. 보니 보니 뽀 하니 하니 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어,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